뭐야, 여긴 또 이런 시장이 있네? 바나나 주스, 망고 주스, 오렌지 주스 삼십. Wow. 여긴 또 가격도 적어 놓으시네. 치쿠 주스는 또 뭘까? 음. 어, 치킨 모모 맛있겠다. 한 먹어보고 맛있으면 더 먹어봐야겠어요. Is this chai? 아, chai. One chai please. 어, chai도 하나 빨아줘야지. 음. 인도 사람들을 참 차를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아, 벌레 치워주시는구나. 야, 먹어봐야지 한번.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것도 먹어봐야지. 아, excuse me. Uh, what is this name?
Oh, vada pav.
와라바. 와라바?
Vada pav.
아, 아, 바다팝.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음, 저건 또 뭐지? 겁나 궁금한데, 저거? What is this?
Misal.
미산.
First one, first one. First, first, first.
미살팝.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신기한 거 많다. 오. 커리에 재워놓은 감자, 고춧가루, 그리고 아보카도처럼 보여지는 그런 풀떼기. 오, 이거 맛있어 보인다. Can I order chicken tikka pav? Thank you. 맛은 있는데 너무 짜다. 음, 짜.